안녕하세요, 강별입니다. 오늘은 2차 배틀그라운드 모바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대한님이 첫 판에 했잖아요, 저랑 같이. 근데 지금 대한님이 아주 착하게, 너무 착하셔서 양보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지금 주원님이랑 저랑 지금 하는 중입니다.
야야, 비행기 봐봐. 비행기 똥꼬에서 똥 나온다.
네. 잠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강별지님 따라가기 했습니다.
자, 어디 비행기에서 뭐가 나오나 봅시다.
따라가기.
안 나오는데?
나왔다.
아직 내리지도 않았으니까.
나왔는데요?
안 나오는데?
나 한강별지,
아니, 아직 안 내렸잖아. 57명이잖아.
나 한강할명님 한강할명님 따라가기 있어요. 아니야, 뛰어내리기 할게요. 그냥 저 혼자 할게요.
저희는 지금 떨어져서 살도록 하겠습니다. 야, 왜 이렇게 사람 안 내려?
그러니까 왜 이렇게 안 내리냐? 근데 꿀팁 있잖아.
잠만, 저 내려야 돼. 저 내려야 돼요. 나 여기 싫어한단 말이야.
아, 힘들다.
이쪽 섬으로 가야 돼.
이쪽 섬으로, 저는 이쪽 섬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로 가. 여기 집 보이시죠? 조그만 집. 그거 제 배낭 그 위에 있는데 이쪽 집으로 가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대한님이 아주 착하게 양보를,
한 요쪽 좀 내려야 돼.
아니, 괜찮아.
아니, 낙하산을 펼칠 때 앞으로 가야 되잖아. 또 계산을 해야 되지.
아, 네.
아, 누구 낙하산 펼쳤습니다.
앞으로 가.
아, 어떡하죠? 두려워요.
아, 너무 멀리 내렸나?
두려워요.
지금 저희들 혼자 하고 있어가지고 잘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계산이 안 맞네.
지금 진짜 유튜브 찍는 거 맞아?
유튜브 지금 찍고 있어요. 조용히 하세요. 지금 방송.
네, 죄송합니다.
야, 자동차도 있다, 저기.
바로 발견했고요. 구급상자 개꿀띠죠?
저기? 네.
홀로그램 수류탄 있죠?
이따가 얻도록 하죠. 지금 주원님을, 다이 하려고 합니다.
다이요? 다이 죽는다는 뜻인데요?
<laughs> 네.
스카.
스카가 얻었습니다.
저는 AKM이랑 지금 SK 있어요.
아, 저는 지금 문 앞에 자동차가 있어요. 그래서 당신을 좀 아주 재밌게 제가 1화에서 팀킬을 하려고 그랬는데 대한님을 안 됐어요.
팀 킬 했어요.
팀킬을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오히려 당해서 자동차가 폭발돼서 저는 지금 뭐씨 뭐야. 어씨 깜짝아.
원래 자동차로 팀 킬 해야 되잖아요.
죄송합니다. 자동차로 팀킬을 해야 돼요. 아, 할 수 있어요.
SK랑 샷건으로 바꿀까? 아니다, SK로 바꿔야겠다.
지금 빨리 도망쳐야 할걸요, 주원님?
팀원 한 명,
왜 뛰어내려? 바보냐? 저기 방은 안 가?
저 바보 아니에요. 저 스카를 그냥 얻었기 때문에 그러는 겁니다.
야, 줘봐.
아, 잠깐만요. 이거 방송 중에 이거 하면 안 돼요. 자, 일단은 성공 못했군.
어떡하지?
여기서 갑옷을 좀 얻어야 되는데
아, 너무 두려워요.
전술 개머리판도 있네요. 욕 같지만 아닙니다.
이상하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우리 팀원 한 명 죽었네.
절대로.
우리 팀원이 지금 한 명이 죽였어요. 우리 팀원 한 명이 현재 죽었어요.
렉건 렉이 안 걸려서 좋아.
누구한테?
방들건 렉이 너무 많이.
나 왜 이렇게 총을 쏘는 거야?
좋다.
저 지금 맨몸이에요. 지금 빨개 벗고 있어요.
어이, 저러면 피 쭉쭉 따는데? 갑박 없어서 피가 쭉쭉 따요.
얘 뭐야?
빨리 죽여요, 죽여요.
우리 팀이잖아.
제가 갈게요, 갈게요, 갈게요.
얘 우리 팀이야? 누가 때렸어 또?
옆에. 여기 보이잖아.
아이씨, 쟤. 아, 저 지금 너무 아파요.
줘봐, 줘봐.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너 잘 죽어.
저쪽으로 갈게요.
뒤로 가서
저기 보이지?
쟤도 바보이기를 바랍니다.
도망쳐보는 거 싫어합니까?
에너지 드링크를 좀 마시고.
5탄 줬고. 근데 여기 왜
나라면 그냥 답답하다. 개꿀.
뿌리죠?
권총으로 죽여, 이거는.
얘는 권총으로 그냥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 야, 너
어? 아이고.
구상 내놔, 구상.
어? 어디?
어딜 감히.
빵. 빵. 쟤 좋은 거 같은데.
잘했어요. 지금 누구 죽였어요?
와, 구급이 있어서 다행이고.
아, 구급 사용하세요, 구급상자.
아, 보정기 있어? 오, 보정기 좋아, 좋아.
보정기 좋죠?
일단은
야, 구상, 구상, 구상 깍.
아, 구상 까세요, 구상.
좀
지금 현재, 잠깐만.
이렇게 됐어요. 구상을.
아, 제가 빨리, 빨리 갈게요. 그쪽으로.
아, 근데 오면 당신 다칠걸요?
괜찮아요, 그래도.
그럼 영상에서 죽기 싫으면 나가세요. 빨리.
아니에요, 괜찮아요.
영상에서 좀 죽는 걸, 알았어. 지금 그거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빨리 차를 타고 도망가야 합니다. 템도 스카로 좀 얻었고,
네, 한강별님, 왜 이렇게 렉이 많이 걸려요?
저도 몰라요. 야, 자동차 어디 있냐, 자동차야.
이 핸드폰에는 렉이 그렇게 심하진 않아요. 저 자동차 발견했어요. 근데 오토바이네요. 그래도 한강별지님을 만나러 가려면 자동차가 필요하니까 오토바이도 볼 수 있겠네요. 저는 가다가
그것도 못 찾냐?
어딨어? 내 자동차.
자동차를 발견하면 그걸로 자동차로 바꾸겠습니다.
알았어. 안 해줄게.
킬을 해야 되니까 자동차로 고라니 킬을.
봐봐, 저기 있잖아.
아, 지금 자동차가,
자동차 바꾸려? 자동차 할까요? 오토바이 할까요?
전 지금 주원님을 팀킬하러 가는 중입니다.
사람.
아, 저기 사람 있네. 안녕하세요?
저 지금 오토바이로 갈까요? 아니면 자동차로 갈까요?
그냥 자동차로 박아버립시다.
잘했어요. 제가 갈게요.
어차피 죽어요. 그냥 가요.
저 오토바이로 갈까요? 아니면 오토바이로 갈까요?
얘 캠이 좋을 수도 있잖아.
아니면 자동차로 갈까요? 아, 지금 자동차로 가고 있어요.
권총으로 마무리를.
오케이.
알겠지? 자동차 타.
쟤 누구야?
주원이.
나. 저요.
응, 아니야. 전 이걸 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전 진출을 하겠습니다.
야, 진짜 양심껏 하지 마라.
알겠습니다.
자, 우리 둘이 자동차를 타고 드라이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일단은 중간 지점으로 가기.
저 자동차 폭발하겠습니다. 아니요, 제가 이렇게 제가.
야,
왜 그래요? 그럼 이 차 탑시다. 제가 운전할게요.
가브이. 오케이, 잘했어. 잘해라. 저는,
탔다, 탔다.
아, 타서. 아, 이거 뭐야.
세열수류탄.
야, 지금 저의 목적지가 여기기 때문에. 저 렉 진짜 심해요.
아, 그래요? 아, 그럼 제가 운전할까요?
아니요?
저 자기장 있어요. 반대쪽으로 가요.
무슨 소리예요? 안전구역으로 가고 있는데.
아, 제가 잠깐 착각을 했을 것 같네요. 저 airdrop 없나?
지금 엄청난, 나 진짜 렉 걸려요. 지금 보셨나요?
<laughs> 계속 뒤로 가고 있어.
<laughs> 계속 뒤로 가요. 여러분, 지금 보고 있나요? 제가 계속 지금 뒤로 가고 있는데, 한번 지금
야, 쟤 수류탄 던졌다.
어디다 던졌네.
<laughs> 아, 하지 마세요. 제 차예요, 제 차.
아, 네, 알았어요. 너무 재밌어가지고.
그렇게 잘못은 아닌데. 내 차 뭐야? 왜 이렇게 렉 걸려?
한강별지님이 운전하니까. 오늘 자동차다! 개꿀.
니거 타고 가세요. 안녕. 잠깐만, 여기 박히겠는데?
저기 있다. 저놈. 불안이 저기 있었는데, 분명히.
나 별로 넘지 않았는데.
제가 운전할게요.
당신이 운전해야겠어요.
야, 바로 내리면 피 달아.
아, 조금 피달았는데. 야, 잠깐 멈춰봐요. 운전하지 말봐, 운전하지 말봐. 저 붕대 좀 감아야겠습니다. 아, 야, 야, 진짜. 잠깐만. 좀만 기다려, 내가.
팀원 치료할 거야?
움직이라고 할. 잠깐만, 나
야, 팀은 박으러 가.
그래.
박아, 박아.
이번에는 저희가 지금 동맹을, 누가 총 쏴?
아니, 내가 가는 거야.
아, 그런 거야? 일단은 지금 팀원을 팀킬하도록 누구 있어? 누구 있어요? 누구 있어요?
피합시다.
그쪽 말고 당신 뒤.
그냥 피합시다. 남자답게.
우리 팀 소생해야겠는데?
우리 팀 소생이요? 에이, 그러지 않아도 돼요.
안 맞았고요.
개꿀.
야, 팀원이 결국 사망할. 내 거야.
먹으세요. 몇 뻥이에요?
<laughs> 잘 가세요.
AK다.
앞으로 말 잘 들을 거야?
네.
진짜?
네, SK 줄게요. 잠깐.
SK 필요 없어. 그냥 죽어. 좋은 게 없으면 죽는다.
AK 줄게요.
아, 됐어. 그냥 죽어. 내가 빼앗으면 돼. 아, 야, 야, 잠만. 나 자동차 킬 또 당할 것 같은데 어딨어? 이럴 줄 알았어.
쓸 거예요, 쓸 거예요, 쓸 거예요.
야, 그러면 내 차 타, 당장. 타. 잘했어. 자, 이제 제가 다시 운전하도록 하겠습니다.
44명 남았고요.
안전구역이 맞는데 여기서 보급을 좀 기다리겠습니다.
아, 겁나 많네. 뭔 고급이야.
누가 때려?
응.
아니, 내가 쓰는 거야.
<laughs> 뭐야.
Airdrop이다! 제가 운전할게요.
Airdrop 먹으러.
제가 운전할게요. 내리세요, 내리세요.
<laughs> 알았어.
제가 운전할게요.
타세요.
Airdrop 어딨어?
저쪽 방향.
보급이다.
오케이, 보급이다!
밍모는 죽었습니다.
<laughs> 아니에요, 아니.
보급 떨어졌다, 떨어졌다.
보급이다! 아, 제가 좀, 밍모님이 좀 유명하잖아요.
야, 무시하고 가. 저 사람.
근데, 아,
야, 빠졌다. 아, 옆으로 가.
밍모님이 좀, 제가 진짜 팬인데, 좀 따라 좀
저도 팬입니다.
전 연다랑 김블루 팬입니다.
해보면 될까?
저 김블루랑 연다 팬이죠.
전 연다 밍모 팀인데, 아, 팬인데, 아, 제가 팬으로서 좀 따라 해봐도 될까요? 야, 지금 이거 나가면 안 돼! 안 돼! 나가지 마! 나가지 마! 지금 자기장 안 나가잖아. 야, 씨, 자살해, 얘!
야, 보급에서 애땀 나올 수도 있다. 미안한데.
아, 그냥 가. 그냥 생명이 더 중요해.
맞아.
에따 나중에 나올 수도 있어. 자기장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오, 내가 안 봤으면 큰일 날 뻔했죠? 지금 여기서 다시 보급이 떨어지는지.
내가 봤는데 말 안 한 건데.
아, 그래요?
현재 우리 안전지역에 가고 있죠.
근데 연료 진짜 없죠?
지금 연료가 진짜 다 떨어졌기 때문에 중간에 제가 차가 있나 보겠습니다.
안전지역 들어왔다!
알아요.
어? 그냥 무시하고 가.
무시하고 가는 거야.
옆으로 가야 돼. 옆으로. 그렇지. 잘했어.
히히히.
아, 차가 없네. 이러다 기름 다 떨어지겠네. 연료통이 없는 한 우리는 자동차를 다시.
야, 방금 나무 뚫은 거 봤어?
<laughs>
나무 뚫은 거 봤어?
이거 원래 이거 배그상 큰 나무는 못 어씨. 야, 덴절로 가지마.
주원이 죽으세요.
덴절로 가지마요. 이거 배그상 좀 현실이 아니지만 나무를 좀 뚫을 수도 있습니다. 작은 나무는.
아, 그냥 저희가 폭파시킨 거예요, 나무를. 나무의 생명을 흡수한 거예요. 지금 레드 존으로 가고 있죠, 우리가.
야, 야, 야!
레드 존. 저쪽으로 가야 되죠. 저기 레드 존이니까. 레드 존의 반대.
연료가 이제 거의 다
이 차 쏴버릴까? <laughs> 얘 쏠까? 아, 쏘면 팀킬이 안 돼. 아, 하지 마요, 스카다게. 얘 장전 좀 해야겠다.
7발밖에 없어 지금. <laughs> 지금 스카 7발밖에 없다니까.
스카를. 야, 뭐해?
뭐 나 3발밖에 안 됐어. 네가 아까 막 쏜 거 아니야. 네가 아까 막 쐈잖아.
아, 진짜.
갑시다. <laughs>
내 차 망가뜨려놔.
야야, 바퀴빌런, 바퀴빌런. 아니다, 그냥 가. 야, 보급 소리.
어디 있어? 누구 있어?
아니요?
야, 보급, 야, 레전드 각? 레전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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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레전드 각입니까?
이거 놓고, 야, 비행기 따라가, 비행기 따라가.
아, 이번에는 보급이 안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제발 떨어져라, 제발 떨어져라. 갑시다, 갑시다, 따라갑시다.
안 떨어진다, 안 떨어진다.
안 떨어지는군요.
저희가 너무 멀리 갑니다. 그럼 캐릭터가 너무 힘들어요.
지금 뭐 탄 어디?
사람, 사람, 사람!
저기 있네. 야, 나 총 좀 먹읍시다.
먹어요, 먹어요, 먹어요.
뭐.
총 좀 저 먹을게요.
네.
탄창. 오케이. 누가 또 쏴?
아니, 얘 그냥 쏜 거야, 얘가.
좀 장전을 좀 해야 되는데. 장전 어떻게 해요? 아, 됐다, 됐다. 감사합니다.
저 AKM이랑 디브소리
야, 사람, 사람!
사람이다. 사람이다.
먹으세요.
오케이. 헤드샷. 역시 저는 강별입니다. 뭐 먹을 거 없나? 탄 좀.
야, 엠보!
아, 얘가 먹었어요. 얘가 먹었어요.
근데 그 38밖에 없죠?
저
아, 사람 없나?
5탄을 하나 챙겨왔네.
지금 30명인데, 지금 30명이 있습니다. 제가 좀 밍모를 좀 따라할게요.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급하면,
밍모.
아이, 뭐야. <laughs> 보급하면,
아, 뭐.
강결.
강별.
강별하면,
보급.
보급.
아, 좀 다른 건데.
야, 사람, 사람, 사람!
사람이다.
너 어디다 쏘냐?
미안. 나 어디다 쏘지?
지금 총 먹고 있어.
나 총만 다루네. 나 소생해줘! 나 소생해줘!
오케이.
야, 쟤부터 처치해.
잠깐만요.
살려.
야, 여기 위에, 야. 저기 위에 있잖아. 개꿀. 소생, 소생, 소생.
아, 나 소생해줘. 오케이, 나이스. 감사합니다. 오, 제가 치료받았습니다.
팀원이 중요합니다.
아, 나 구급상자 있어? 나 구급상자 좀 주세요.
야, 얘부터야.
아, 붕대 같은 거 다 사용해요, 지금. 에너지 드링크 드릴게요. 붕대도 하나 드리고.
지금 저 할 테니까 좀 방금 기절한 얘 죽이세요.
아, 총알 없어요.
기절한 얘.
총알 없어요.
우와, 얘 진짜. 야, 구구상자 너.
구급상자 먹어요.
아, 저 구급상자 좀 주세요. 거기다 떨어뜨려 주세요. 아유. 저 지금 기절했는데.
우리 배그하고 있다. 어.
아, 잠깐만요. 저 지금
누나도 끼워달라고? 들어와.
야, 이거 보고 배급이다.
이거 잠깐, 오?
야, 세열수.
아, 잠깐만요.